안녕하세요. 이야기 할머니 권창숙입니다. 오늘 우리 친구들 함께 동화 듣기 전에 노래 하나 불러볼게요. 하루 종일 으뜩 서 있는 성난호수아비 아저씨, 짹짹짹짹짹 아유 무서워 새들이 달아나겠네. 하루 종일 으뜩 서 있는 성난호수아비 아저씨. 오늘 이야기 할머니가 동화를 가지고 왔어요. 오늘의 동화 제목은 여기 앞에 붙여놓았어요. 우리 친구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이야기 할머니 오늘 준비한 동화의 제목은 임금님의 밥상입니다. 옛날 어느 나라에 밥을 아주 좋아하는 임금님이 살고 계셨어요. 임금님은 어찌나 밥을 좋아하시든지 하루도 빠짐없이 꼬박꼬박 진지를 드셨지요. 어느 날 임금님이 식사를 하시는데 밥이 너무너무 맛있었어요. 여봐라, 오늘 밥을 맛있게 지은 요리사를 데려오너라. 내가 큰 상을 내려야겠다. 예, 임금님. 요리사를 불러오겠사옵니다. 임금님, 부르셨사옵니까? 오냐, 내가 오늘 밥을 맛있게 먹어서 너에게 상을 내리도록 하겠노라. 아니옵니다. 쌀가게 주인에게 상을 내리셔야죠. 저는 좋은 쌀을 파는 쌀가게 주인이 좋은 쌀을 팔았기 때문에 제가 오늘 밥을 맛있게 지었습니다. 오, 그래. 자네 말도 옳구나. 여봐라, 그러면 쌀가게 주인을 불러오도록 해라. 이튿날 댁을 밖에 살고 있는 쌀가게 주인이 도착을 했어요. 임금님, 부르셨사옵니까? 오냐, 내가 좋은 쌀을 팔아 요리사가 오늘 밥을 맛있게 지어서 너에게 큰 상을 내리고자 하노라. 아이고, 아니옵니다. 임금님, 별 말씀을 다 하시옵니다. 농부가 열심히 농사를 짓고 좋은 쌀을 보내주어 제가 이렇게 좋은 쌀을 팔았으니 저보다도 농부에게 상을 내리시는 게 마땅한 줄 아옵니다. 오, 그래. 자네 말도 옳도다. 이렇게 땀을 흘린 농부에게 상을 줘야겠다. 여봐라, 농부를 불러오너라.
임금님 부르셨사옵니까? 오냐. 시골 농부가 임금님 앞에 불려왔어요. 임금님은 농부에게 큰 상을 내리려고 하셨어요. 네가 좋은 쌀을 농사지어 쌀가게 주인에게 팔고 또 쌀가게 주인은 요리사에게 주어 내가 오늘 밥을 맛있게 먹었느니라. 그러니 너에게 상을 내리겠다. 아이고, 아니옵니다 임금님. 저보다 더 감사할 사람들이 있사옵니다. 그래, 그 사람들이 누구란 말이냐? 저 하늘에서 따뜻한 햇빛과 비를 내려주신 덕분에 제가 농사를 잘 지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좋은 쌀을 거두어 드리게 되었지요. 호호, 듣고 보니 네 말도 옳도다. 임금님은 요리사, 쌀가게 주인, 농부에게 큰 상을 내리기로 하였어요. 여봐라, 모두에게 큰 상을 내리도록 하여라. 예, 임금님 감사합니다. 그리하여 임금님은 모두에게 큰 상을 내리시고 백성들을 잘 보살피시면서 행복하게 잘 살았답니다. 여러분, 할머니 이야기 잘 들었나요? 우리 친구들도 엄마가 지어주시는 밥을 매일매일 꼭 잘 먹고 튼튼한 어린이가 되어서 우리나라의 보배로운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감사합니다.